하나님께서 지금 이스라엘 백성을 향해서 외치고 계십니다. 너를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실 것이다. 이런 복을 선포하는데요. 이 복을 선포할 때, 이 복을 누리게 될 때, 그리고 14절까지 보면 여러 가지 축복들이 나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하늘의 복이 나옵니다. 그런데 이 하늘의 복, 하나님이 주시는 놀라운 복을 누리기 위해서는 가장 먼저 전제 조건이 있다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내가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삼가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집중해서 듣고, 열심을 다해서 듣고, 목숨을 바쳐서 듣고, 하나님의 말씀 듣는 일에 내가 내 시간과 내 물질과 내 몸과 내 모든 정성을 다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리고 말씀을 듣는 것만이 아니라 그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이 명령하신 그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면, 이 얘기는 다시 쉽게 말하면 내가 온전하게 주님께 순종하면, 온전하게 주님께 순종하는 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복이 있다는 것이죠. 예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그 모든 것들 너에게 필요한 거 하나님 아신다. 그런데 너희가 구해야 되는 건 그런 게 아니다. 이 세상의 복은, 세상 사람들이 복이라고 하는 것은 너희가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면, 먼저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뜻을 구하면, 먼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나중에 이 모든 것들은, 세상의 복들은, 너희가 이제까지 쫓아가던 복들은 하나님께서 다 주시겠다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하늘의 복입니다. 오늘 이 신명기 28장에서 나오는 하늘의 복은요, 이것은 단순히 잘 먹고 잘 살고 내가 배부르고 네가 부자가 되고 내가 세상에서 1등이 되고 네가 꾸지 않고 네가 가장 위에 머리가 될지언정 꼬리가 되지 않고 세상에서 잘 나가고 1등하고 이런 말씀이 아닙니다. 이 신명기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메시지, 말씀의 핵심은 바로 이것입니다. 내가 너를 지킬 것이다. 내가 너의 하나님이 될 것이다. 너는 내 백성이 될 것이고 너의 인생의 앞으로의 모든 상황, 모든 형편, 너의 인생의 모든 가정과 사업과 내가 하는 모든 일들, 너의 미래, 너의 모든 노후까지도 내가 책임질 것이다. 이 말씀을 해주시는 것이 바로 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하늘의 복은요, 특징이 있습니다. 세상의 복과 달리 하늘의 복은 내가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내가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저와 여러분이 무언가를 해서, 저와 여러분이 노력을 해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열심히 해서, 우리가 예배를 열심히 드려서, 우리가 끊임없이 저와 여러분이 무언가를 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는 건 단 하나, 하나님의 말씀 붙잡는 것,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 하나님의 부르심을 따라가는 것. 하나님이 가라 하시면 가고, 하나님이 서라 하시면 서고, 하나님이 그물을 내리라 하시면 내리고, 하나님이 바치라 하시면 바치고, 하나님께서 기다리라 하시면 기다리고, 하나님께서 참으라 하시면 참고, 끊임없이 하나님의 말씀만 붙잡고 살았더니 하나님께서 우리가 전혀 예기치도 못한 순간, 전혀 기대와 상상도 하지 못했던 상황 속에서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은혜, 여러분, 이게 하늘의 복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이 하늘의 복이 넘치도록 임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의 적은 무엇입니까? 지금 우리를 힘들게 하는 것들은 무엇입니까? 저와 여러분을 두렵게 하고, 저와 여러분을 염려케 하고, 저와 여러분을 지금 잡아가두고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것이 한 길로 쳐들어오면서 나를 무너뜨리겠다고 의기양양해서 닥쳐오지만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순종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는 사람은요, 능히 이겨낼 수 있는 힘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믿음으로 강력하게 서서 우리가 그 마귀에 대적하면요, 아무리 사단 마귀가 우리를 힘들게 어렵게 영적인 전쟁을 치러낼지라도 우리는 반드시 승리하게 된다는 것이에요. 지금 우리가 힘들고 어려운 그 순간들이 우리를 강력하게 더 하나님께로 가까이 가도록, 우리를 더 순종의 사람으로 만들려는 하나님의 계획임을 믿습니다. 저는 한 가지만은 꼭 부탁드리고 싶어요. 아이들에게 타협하지 마십시오. 아이들에게 어려서부터 이건 빠져도 돼, 주일날 학원 가야지, 학원 가야 되는데 예배 못 드리면 빠져도 돼, 이런 타협은 가장 하지 못할 타협입니다. 그건 아이를 죽이는 길이에요. 아이가 지금 살리는 것 같죠? 잘 되게 하는 것 같죠? 놀러 간다는데 아우 놀러 가는 거 막으면 애들이 속상할 것 같죠? 그게요, 한 번이 두 번이 되고 두 번이 네 번이 되면 아이들을 죽이는 길이에요. 진짜입니다. 이건 아이들을 어렸을 때부터 명확하게 잡는 거예요. 어느 아이들도 우리가 모르는, 부모님에게 얘기 안 하는 그런 삶의 위기의 순간에 그 아이들이 그 위기의 순간 속에서 하나님을 생각하더라고요. 그 위기의 순간 속에서 내가 큐티를 안 해서 요새 일어나? 아이들이 말씀 때문에 그런 것처럼, 믿음을 내가 놓아서 이런 일이 생기는 것처럼 고민할 수 있게, 아이들의 삶이 하나님과 연관될 수 있도록 저는 저와 여러분이 그 아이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그 아이들에게 믿음을 전수해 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복을 명령하시면 복은 우리에게 달려온다는 거죠. 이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하늘의 복의 원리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어떻게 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명령하시면 달려오는 거예요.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과 제가 열심히 노력해도 안 오던 것이 하나님이 명령만 하시면, 하나님이 간섭하시면, 하나님이 일하시면 한순간에 해결되는 것이 바로 하늘의 복입니다. 이번 한 주 동안 우리 성도님들의 삶에 정말 하나님을 순종함으로 하나님이 우리를 향해 가지고 계신, 준비하고 계신 그 놀라운 하늘의 이 보물창고가 활짝 열리고 정말 우리가 뭘 하지 않아도 그냥 복들이 따라 붙고, 저와 여러분이 우리 자녀를 위해서 막 전전긍긍하지 않아도 우리 자녀들에게 좋은 친구들이 막 생기고, 저와 여러분이 애를 써서 무언가를 막 해결하려고 하지 않아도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그 역사가 이번 한 주 동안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기 위해선 순종이 우선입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순종하지 못하면 모든 것들은 다 아무 소용없습니다. 순종하지 못하면 모든 것들은 불가능합니다. 한 주간 아버지, 내가 순종하겠습니다. 내가 순종하는 삶을 살아내겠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기도 제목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